먼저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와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날이 저물매 배가 배 한가운데서 바람에 거슬려서 노젓는 모습을 보시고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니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놀라 소리 지르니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며 배에 오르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게네사렛 땅에서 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저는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저에게 또 제 마음에 그 도전이 된 말씀은 그 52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 이러라. 그 왜 제자들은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을까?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하면서 저는 처음에 떡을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이 말씀을 그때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렇게 처음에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영어 성경에 한번 그 깨달다는 말을 찾아보니까 그 understand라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이 understand는 뭐 이해하다, 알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한국어로 아마 번역하면서 깨달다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서 그 어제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아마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하는 일들이 하나님으로서 하는 일인데 그걸 하나의 깨달지 못하고 그냥 신기하고 놀랄 일로만 여겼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왜 제자들은 마음이 둔해졌을까? 그것은 예수님이 본인들 옆에 안 계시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예수님이 안 보이면 바로 눈으로 보이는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마가복음 1장에서 제자로 택함을 받은 후 여러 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능력, 즉 귀신을 내쫓으시고 병을 고치시고 말씀을 전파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등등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하였고, 또 직접 제자들도 둘씩 짝지어서 능력을 행하면서 복음을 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전날 오병이어를 통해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를 남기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체험했음에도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즉시 마음이 무감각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그 세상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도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다 까먹고 또 우리 마음이 둔하여져 가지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세 가지를 결단하게 됐어요. 첫째, 제가 처음에 예수 믿고 그 성령 충만했던 그 첫 믿음을 회복하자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이제 어떻게 영접하게 됐냐면, 제가 제 아내를 만나고 그랬더니 아내가 교회에서 결혼하지 않으면 결혼을 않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근데 제 아내가 제가 마음이 너무 들어서 그럼 교회에서 결혼하자고 그래갖고 처음에 이제 86년도에 제가 서울에 그 남서울교회라는 그 장로교회를 가게 됐어요. 그때 그 장로교 그 남서울교회가 굉장히 커요. 한 반포에서 한 5,000명 되는 그런 교회였거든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그 담임 목사님을 만나서 인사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결혼 이제 주례도 부탁드리고 이렇게 해서 그때 그냥 교회에서 결혼하는 것만 승낙했지 내가 예수 믿는다는 얘기를 안 했어요. 안 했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죠. 결혼식을 거행하고. 근데 그 목사님 설교 말씀이 그 이제 결혼식에 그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나눌 수 없다고, 이 세상 사람 나눌 수 없다, 그런 말이 제 머리에 확 이렇게 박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결혼하면서 아내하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아무리 다투고 속상하고 그래도 뭐 헤어진다 뭐 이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교회에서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이제 교회를 가자고 그러는데 교회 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한 3개월 동안 교회를 안 갔어요. 안 가고 집에 이제 있다가 아내가 그 당시에 이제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주일학교 봉사니 뭐 아동부 봉사니 뭐 이런 걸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그분들이 제 결혼식에 오셔 그 예배 때 오셔갖고 축가도 불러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떻게 가만히 있냐. 그 사람들한테 인사도 해야 되고 그러지 않냐. 그래서 그랬더니 그 맞는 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인사하러 교회를 갔는데 그때 유치부였어요. 유치부. 그래서 딱 교회를 가는데 입구에서 그 장로님이 이제 거기는 이제 장로교회니까 장로님 머리도 하얀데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사하고 거기 이제 앉아 있는데 그 애들이 유치부 애들이 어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유치부에 한 100여 명이 됐었는데 오면서 막 신발을 막 아무렇게나 벗고 막 들어가고 그래요. 근데 그 장로님이 신발을 정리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너무 자리가 불편한 거예요. 저분이 저렇게 나이 드신 분이 <laughs> 애들 신발 정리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이고 제가 이거 할게요. 그래갖고 거기서 신발 정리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예배가 끝나고 오후에 이제 그 교사들 모임에 이제 그 인사를 하고 그랬는데 장로님이 대뜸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교회 신발장 정리하러 사온 이제 온 사람이 오게 됐다고, 이제 내가 앞으로 일 안 해도 된다고 딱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이제 교회에 붙들리게 됐어요. 그렇게 <laughs> 그래갖고 이제 매일 가서 이제 주일날 가가지고 신발 정리를 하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그 예수님을 믿어지지 않아. 하나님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렇게 막 사람들이 그렇게 예배드리고 뭐가 좋아서 저렇게 예배드리고, 그래서 내가 성경을 이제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을 이제 처음에 이제 마태복음부터 읽었는데 동정녀가 이 아기를 임신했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 제 상식으로는 그게 너무 이게 허구적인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제 믿어지지 않아서 이제 우리 아내한테 그렇게 했지. 내가 아무리 봐도 이 성경은 믿어지지가 않는다. 그래가지고 성경을 조금 읽다가 포기를 했어요. 포기를 하고 그때가 한 7월 달인가 됐어요. 그래도 이제 교회는 계속 갔죠. 신발장 정리하러 가고 이제 주일예배 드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때 이제 목사님이 로마서 이렇게 아마 말씀을 전했던 것 같아. 모든 로마서 그때가 6장 23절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 말씀을 전하면서 그 이제 후에 그 우리가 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양을 잘 부르잖아요. 근데 갑자기 제 안에 내가 너무 막 죄가 많은 사람인 것을 막 느끼게 돼서 그때 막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예배식 중에 막 눈물이 막 나오고 막 어떻게 주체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울었어요. 그렇게 울고 나서 그때 이제 집에 가가지고 그 다음에 성경을 보니까 성경이 보여요. 이제 성경이 이게 믿어지더라고요. 그게 하나의 거부감이 생기질 않아. 그래서 막 성경을 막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다 읽고 처음 이제 성경을 다 읽었죠. 그러고 나서 제가 그 당시 이제 거기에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많이 했어요. 막 그 당시는 막 이 전도폭파 훈련이니 뭐니 막 또 세계 선교니 막 여러 가지로 하여튼 내 마음이 엄청 뜨거워졌어, 그 당시에. 그래갖고 내 간증도 하면서 막 이제 성경이 보인다고, 내가 눈에 보이지 않던 성경이 보이고, 또 제 성격이 굉장히 좀 이렇게 그냥 수줍음 많이 타고 남 앞에 설 수도 없고 이런 성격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때 나서 내 성격이 완전히 변했어요. 내가 사람 앞에 서는데 이 좀 이렇게 막 두렵고 하는 그런 마음이 싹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당시 그 직장에서 제가 이제 내 은행에 있었는데 제가 그 연수원 교수로 발령이 났어요. 그때 한 초임 대리 해가지고 대리 생활 한 1년 하다가 영동에서 1년 정도 하다가 바로 연수원 발령이 났는데, 연수원에 가면 막 그 당시 신입 여직원들 그 얼마나 많아요. 맨날 막 1년이면 막 몇백 명씩 들어오는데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쓰는데 이게 얼굴이 빨가지고 이런 게 하나도 없이 그냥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 강의를 하게 되더라고. 그렇게 많이 달라졌어요, 그 처음에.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서 나의 그 삶에 있어서 내가 그냥 가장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막 두렵고 하는 그런 마음이 다 없어지고, 그래도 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옛날에는 화장실이 그 시골에서는 막 이렇게 떨어져 있고 밤에 되면 어둡잖아요. 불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무서움이 많았었는데 그런 무서움도 다 없어졌어요, 그 이후로. 그리고 그렇게 그 예수님을 처음 만나가지고 너무 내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근데 그런 예수님도 내가 이렇게 어떤 이렇게 말씀 안 보고 예배도 그냥 별로 그냥 공적 예배만 그냥 주일날 예배만 참석하고 세상과 너무 이렇게 세상적으로 이렇게 빠져들면 금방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내 삶이 그렇더라고. 이게 제자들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그런 믿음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고요. 둘째로는 내가 이제 그런 예수님, 그런 하나님하고 늘 가까이 하려면 어떻게든지 하나님과 항상 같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이게 성경 읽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인터넷으로 또 내가 읽은 성경을 또 등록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항상 말씀이 내가 옆에 가까이 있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내가 여기 보니까 성경 필사를 또 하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는. 근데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나도 한번 도전하자 그래갖고 갈라디아서를 내가 신청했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그리고 이제 새벽예배. 정말 저는 이 새벽 예배를 너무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그 당시 집이 이제 대전에 내려와 가지고 제가 둔산 중앙침례교회에서 춘계 그동안 장로교에서 쭉 생활하다가 둔산 중앙침례교회에서 그때 이제 거기서 안수도 받고 거기서 한 15년 이제 다녔었는데 거기서 다니면서 그 새벽 예배를 너무 다니면서 기쁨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그 집도 바로 교회 옆에 향촌 아파트로 이사를 와가지고 저희 교인 중에서 제가 가장 가까웠어요. 집이 바로 그 앞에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뭐 1000번제도 한번 쌓기도 해보고 했는데 진짜 이 새벽 예배가 너무너무 저한테는 은혜가 되고 그날 하루의 삶을 예수님께 먼저 드리고 또 예수님 말씀으로 이렇게 살아간다는 게 너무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이 세종중문교회를 선택한 것도 제가 새벽 예배 오기 너무 좋고 또 목사님도 말씀도 훌륭하시지만 그런 게 너무 신앙생활 하기에 좋아가지고 이 교회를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라도 새벽 예배는 진짜 빠지지 말고 열심히 참여해가지고 그 은혜의 말씀을 매일매일 저를 새롭게 하는 그런 기회로 삼고 신앙생활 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이 신 예수님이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이 보내주신 우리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그분과 늘 동행하면서 우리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성령님과 친밀해지시기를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부족한 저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일반 세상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그들보다 더한 죄도 많이 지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성령님께서 늘 저희들 마음속에 오셔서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조금 또 성령님을 떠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